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한 내집마련 스마트 공인중개사의 유일한 이십 대 이현지 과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렇게 귀여운 머리띠를 쓰고 인트로를 촬영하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저희 스마트한 내집마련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우후! 그래서 이렇게 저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귀여운 머리띠를 쓰고 오늘 영상 촬영을 진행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의 큰 관심 덕분에 제가 구독자 천 명 달성 기념으로 또 소정의 보너스를 받게 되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더욱더 사명감을 가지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아참, 그리고 저희가 구독자 천 명 달성 기념으로 전문 편집자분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부터는 훨씬 더 좋은 영상 퀄리티를 고객님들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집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천시 부발읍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요, 단지가 아니라 전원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장소에 딱 한 채만 분양이 가능한 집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는 이 집 한 채 즉시 입주도 가능하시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의 깊게 지켜봐 주세요. 그럼 기본 정보부터 함께 보실게요. 고고!
이천시 부발읍에 위치해 있으며 대지는 도로 포함 백삼십 평, 건평 사십이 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분양가는 육억입니다. 기반시설은 상수도, 개인 정화조, 벌크형 엘피지고요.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 독일식 시스템 창호, 붙박이장 및 시스템장, 기본 조경 제공됩니다. 자차 기준으로 부발역 오 분, 초등학교 칠 분, 중학교 삼 분, 고등학교 육 분, 이마트 십 분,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이천 아이씨 십 분 소요되며 교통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은 이렇게 주차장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이 집은 이렇게 벙커형 주차장으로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주차 두 대 넉넉하게 될 수 있는 공간 나 있습니다. 공간 자체가 넉넉하기 때문에 앞쪽은 주차 공간으로 쓰시고 안쪽은 또 창고 공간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주차장 안쪽에서 바로 집 앞쪽으로 연결되는 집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랑 맞닿아 있기 때문에 집 앞까지 이동하시기에도 훨씬 더 편리하겠습니다. 그럼 집 앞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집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쪽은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라임스톤 굉장히 고급 자재인 거 여러분들도 아시죠? 집 외장도 전체 라임스톤 마감인데요. 이렇게 계단 앞쪽에서부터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집 앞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 집은 마당도 정말 정말 예쁜데요. 아주 큰 포인트가 있어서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당이 U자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전체 잔디 시공이 되어 있고요. 마당 자체가 굉장히 넓은 거 고객님들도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벙커형 주차장 바로 윗공간인데요. 이렇게 앞쪽에 마찬가지로 라임스톤으로 높은 난간이 만들어져 있어서 더욱더 안전하게 시간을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옆쪽 마당으로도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부동수전 자리가 나 있고요. 아직 펜스 시공은 되지 않았지만 펜스 전체적으로 시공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바로 말씀드린 그 큰 포인트가 이 나무인데요. 나무 굉장히 크죠? 그런데 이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벚꽃나무입니다. 그래서 아직 지금 삼월, 삼월 말이기 때문에 벚꽃이 피지 않았는데 정말 사월이 넘어가서 벚꽃이 필 시즌에는 정말 예쁜 절경이 연출이 될 것 같아요. 내 집 앞마당에 이렇게 큰 벚꽃나무가 있고 또 거실에서도 이 벚꽃나무를 그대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어디 벚꽃놀이 가지 않아도 집에서도 이렇게 예쁜 풍경을 누리실 수가 있는 게 이 집의 큰 포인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엔 한번 집 뒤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길을 따라서 이동을 하면요. 썬룸 설치하기에 정말 좋은 공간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 공간입니다. 정말 딱 썬룸을 설치하라고 만들어 놓은 공간 같지 않나요? 썬룸을 설치하거나 아니면 설치를 안 하셔도 이 공간에서 바베큐 파티 같이 가족들과의 오붓한 시간을 보내기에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뒤쪽으로도 아직은 잎이 다 나지 않아서 조금은 썰렁한 모습이지만 봄이 되고 또 여름이 오면은 파랗게 잎이 돋아났을 때 정말 뷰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서 가족들과 오붓한 시간 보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직 마감되진 않았지만 이렇게 집 앞부분은 현무암 데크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제가 앞쪽에서 소개시켜드렸던 것처럼 집 외장은 라임스톤으로 마감됩니다. 그래서 외관에서만 봤을 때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정말 뿜뿜하는데요. 여기서 놀라지 마세요. 내부 인테리어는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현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현관 앞쪽에는 이렇게 눈이나 비 피할 수 있게끔 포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럼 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현관 공간에 나와 있는데요. 신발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총 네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깔끔한 신발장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과 간접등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조그마한 벤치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벤치 놓으신다면 신발을 신고 벗기가 훨씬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일 층은 거실, 주방, 창고, 공용 화장실, 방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집 인테리어가 정말 제 맘에 쏙 드는데요. 이렇게 딱 현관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아치형 포인트가 정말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또 전체적인 화이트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또 고급스럽기까지 하는데요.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굉장히 넓죠? 그리고 이렇게 거실에서 앞쪽을 내다봤을 때 아까 마당 공간에서 설명드렸던 벚나무가 이렇게 그대로 보여요. 그래서 곧 벚꽃 시즌이 되었을 때 이 거실에서 즐기는 벚꽃 뷰가 얼마나 아름다울지 상상이 안 갑니다. 타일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이 앞쪽에도 나 있지만 이렇게 옆쪽에도 픽스창이 나 있기 때문에 절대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거실에 있는 이 창호는 독일식 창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열어서 앞마당을 내다보고 또 환기를 시키실 수 있지만요. 이게 또 위에만 열리는 윗열림 창호라서 방범 걱정 없이 이렇게 위에만 열어서 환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아트 월 공간인데요. 아트 월 부분은 이렇게 템바보드로 인테리어 포인트를 줬고요. 아래쪽에도 간접등 시공을 해놔서 이 집에 걸맞는 우아한 분위기를 한층 더 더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집은요, 정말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이 벽을 이용해서, 이 벽의 짜투리 공간을 이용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정말 센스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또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 딱 들어왔을 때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약 삼 점 이 미터로 굉장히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바깥쪽에는 간접등으로 둘러져 있고요. 매립등 포인트, 그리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이렇게 주방으로 가는 길에 또 수납 공간이 하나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 사이에도 이 벽 공간을 이용한 수납 공간이 나 있습니다. 붙박이장 굉장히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집은 거실 주방 일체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넘어와서 주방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주방 바로 옆쪽에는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은 이 문과 연결해서 추가로 창고를 시공을 하시면 전혀 수납 공간 부족함 없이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이렇게 이 공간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나 있다는 사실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주방도 굉장히 고급지고 세련된 인테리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깔끔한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하츠 아일랜드 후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에스케이 매직 인덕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 볼은 넓은 사각 와이드 싱크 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앞쪽에는 환기가 가능한 픽스창이 나 있는데요. 이 앞쪽으로도 귀여운 다육이 같은 거 놓아서 인테리어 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수납 부자인 집답게 하부장 수납 공간 또한 넉넉하지만 이렇게 상부장 수납 공간 또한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래쪽에는 간접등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에서도 우아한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주방 바로 옆 공간에는 냉장고 두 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 있습니다. 메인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두 대 놓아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공간 나 있고요. 이렇게 옆쪽에는 밥솥과 전자레인지 그리고 그 외의 수납 공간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냉장고 공간 바로 맞은편 공간에는요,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을 이용해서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으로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거실과 주방 공간 다 설명을 하고 다시 현관 앞쪽 공간에 나와 있는데요. 현관 들어오자마자 보실 수 있는 이 공간은요, 계단 옆 창고 공간입니다. 공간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간단하게 청소용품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는 현관에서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돌면 보실 수 있는 공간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나 있어요. 이 문은 제가 아까 뒷마당으로 이동해서 썬룸 공간 추천드렸던 그 공간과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어서 일 층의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이 집에는 총 세 개의 화장실이 있는데 세 군데의 인테리어가 다 달라서 화장실 인테리어도 보는 맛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엘이디 조명 옵션이 들어간 거울 시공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시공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화장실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구와 환기창 모두 다 잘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세면대 디자인이 정말 호텔 세면대 같지 않나요? 이렇게 화장실 인테리어까지 신경 쓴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화장실 바로 옆 공간에 있는 일 층의 첫 번째 방 소개해드릴게요. 이 집은 총 방이 네 개나 있는데요. 그래서 일 층 방은 사이즈가 다소 작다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은 아이들 방 혹은 서재 아니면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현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게스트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앞쪽을 향해 큰 창이 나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고요.
이 집은 전체적으로 다 윗열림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 층이기 때문에 이렇게 문을 활짝 열어놓을 시에는 조금 방범 걱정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땐 이렇게 위쪽만 열어서 환기를 안전하게 환기를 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될 예정이고요. 마찬가지로 간접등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 이 집의 인테리어를 더욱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 멀바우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길 오른쪽에는 환기 가능한 조그만 귀여운 창 나 있습니다. 이 층은 방 세 개, 드레스룸 두 개, 테라스 두 개, 공용 화장실 하나와 마스터룸 화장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계단에서 올라와서 왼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보실 수 있는 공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일 층에서 설명을 못 드렸는데 이 집의 문은 전체적으로 다 히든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손잡이만 가리면 이게 문인지 벽인지 모를 정도로 깔끔한 인테리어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층의 공용 화장실인데요. 귀여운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집 화장실 세 개나 있지만요. 세 개의 인테리어가 각기 다 다르기 때문에 또 보는 맛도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샤워 파티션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구, 환기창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층 공용 화장실에서 나와서 바로 왼쪽으로 돌면 보실 수 있는 이 층의 첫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의 첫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넓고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위쪽 간접등과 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이렇게 크진 않지만 조그마한 테라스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바람 쐬기에 좋은 크기의 테라스이고요. 마찬가지로 윗열림 창호로 위쪽만 열 수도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이 방은 이렇게 안쪽 공간도 있는데요. 안쪽 공간도 굉장히 큰 픽스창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라면 이 공간에 책상을 두고 공부를 하다가 아, 좀 집중이 안 될 때 바깥 한번 내다보고 이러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혹은 흔들의자나 안마의자를 바깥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놓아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층의 첫 번째 방 바로 옆쪽 벽에는요, 월 패드 시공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손님이 오셨을 때 일 층까지 내려가지 않아도 되고 편하게 이 층에서 도어를 컨트롤하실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계단 올라오자마자 오른쪽으로 돌면 보실 수 있는 이 층의 두 번째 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의 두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인테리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 있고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마찬가지로 간접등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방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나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장까지 사이즈에 맞게끔 딱 짜여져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행거 부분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칸이 시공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는 정말 마지막 대망의 이 집의 마스터룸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이렇게 이 층 두 번째 방과 바로 맞닿아 있는 공간에 위치해 있고요. 이 공간에 정말 설명드릴 게 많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스터룸에 계단이 시공되어 있는 이유는 일 층의 층고를 높였기 때문에 이렇게 계단 시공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층의 층고가 더욱더 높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층 마스터룸 공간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정말 이 공간만 해도 요즘, 요즘 오피스텔 정도의 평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앞쪽을 내다볼 수 있는 큰 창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테라스가 이 층의 첫 번째 방에서 보여드렸던 것보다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티타임 정말 간단하게 조그만 간이의자 놓고 즐기시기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옆쪽에는 또 티비, 티비를 놓을 수 있는 아트 월 부분이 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마찬가지로 템바보드로 인테리어 효과를 주고 있고요. 이 옆쪽에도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옆쪽에도 이렇게 굉장히 큰 픽스창이 나 있습니다. 정말 나뭇잎이 돋아난다면 멋진 view가 보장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옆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이렇게 방 안쪽 공간에 오시면요. 이렇게 반 아치 모양의 입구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짠! 이 공간도 마찬가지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정말 이 집은 실속 있게 사용할 수, 사용 가능한 모든 공간을 정말 알뜰하게 사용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화장대로 이용이 가능한 가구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정말 이쪽에 거울 하나만 놓는다면 곧바로 화장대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공간 시스템장은 아니지만 굉장히 넉넉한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총 다섯 칸의 붙박이장이고요. 이렇게 긴 코트나 바지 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아래는 또 서랍장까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이 집의 마지막 공간인 마스터룸 화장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고요. 이 마스터룸 화장실은 또 여기만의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두 개의 화장실보다 조금 더 차분하고 고급진 느낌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 환기구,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이 공간도 세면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면대는 이렇게 벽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수전도 벽부형이기 때문에 보기에 훨씬 더 깔끔하고 또 사용 또한 깔끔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시 부발읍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 함께 보셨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미리 귀띔을 해드린 것처럼 외부도 정말 고급스럽지만 이렇게 내부 인테리어도 고급스러워서 저도 촬영하면서 굉장히 즐겁게 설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현지의 픽 세 가지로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픽한 첫 번째 포인트는요, 바로 기본 옵션으로 벚나무가 식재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많은 조경수들이 식재되어 있는 것은 봤지만 이렇게 큰 벚나무가 기본 옵션으로 식재되는 것은 정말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 봄인데 봄에 내 집 거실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벚꽃나무를 볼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정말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가 픽한 두 번째 포인트는요, 이 집 지리적인 이점도 굉장히 큰데요. 바로 부발역에서 삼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발역을 이용을 해서 출퇴근 혹은 통학하시는 고객님들도 굉장히 이 집의 위치 좋아하실 것 같고요. 부발역과 가깝다는 것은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와도 가깝고 이천 아이씨와도 가깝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속도로 이용해서 출퇴근하시는 고객님들 이 집 위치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픽한 세 번째 포인트는요, 세련된 인테리어입니다. 집 인테리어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었는데요. 지금도 보실 수 있는 것처럼 간접등, 또 매립등 포인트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또 무엇보다 짜투리 공간을 이용한 수납 공간이 정말 잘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집에 사시면서 수납 공간 정말 유용하고 또 알뜰하게 이용을 하시면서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앞쪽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지로 구성되어 있는 집은 아니지만요. 옆쪽에 다른 전원주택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단지 같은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즉시 입주 가능하니까요. 이 집 투어해보고 싶으신 고객님들은 아래 댓글이나 상단 전화번호로 딱 한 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요. 서둘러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투어 예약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천 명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도 앞으로 더욱더 힘을 내서 예쁜 집, 좋은 집 고객님들께 열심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셋째도 친절, 이천에서 제일 친절한 부동산 스마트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